와, 방금 봤어? 저거지 저거지 <laughs> 저거지. 유아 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냥법사 올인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무한궁극기를 만들어냈죠. 이번에는 아토를 풀필드를 만들어가지고 닌자가 과연 무한궁극기가 가능할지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서포 쪽에서 공속까지 챙겨줘가지고 더욱더 완벽한, 닌자 같은 경우는 치명타 확률이 발생되면은 궁극기 쿨타임이 줄어드는 능력이 있거든요. 공속까지 챙겨준다? 그러면 완벽한 무한궁극기가 되지 않을까, 참수를 무한으로 쓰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구만. 아토 같은 경우는 근데 4개나 필요해가지고 진짜 올필드보다는 한 두 칸 정도 남을 것 같긴 한데, 아, 아니다, 되겠다. 아토도 풀필드 되겠어. 나무랑 양꾼을 신의 돌에 넣고 저까지 희귀까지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역시나 마마는 안 쓸 거예요. 당장에는 늑대부터 보자. 당연히 아토 불멸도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토 불멸 하나 있어야죠. 자, 보통 아토 뽑을 때 나무가 나왔잖아요. 이러면은 영도박 해가지고 양꾼을 한 마리 뽑아줘요. 나무는 한 마리만 있어도 충분하거든요. 나머지 것들 뽑아가지고 양꾼 뽑아주고 여기서 톡. 그래서 아토 이렇게 닌자 한 마리, 아토 한 마리는 뽑아놓고 나머지 각을 보시는 걸 추천을 해요. 한 마리 넘어있고 세 마리 있으면 굳이 늑대 뽑으려고 애 안 써도 돼요. 왜냐면은 20웨이브 잡고 나서 또 선택지에서 늑대가 나오기 때문에 뭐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지 콤보수도 자연스럽게 쌓이고 아토도 쿨타임을 계속해서 여기서 쌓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렇고, 지금 초반에 늑대가 너무 안 떠서 두 번째 닌자가 좀 늦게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보통은 이제 이 정도까지 늦게 나오지 않죠. 여기서도 그 아토 재료를 뽑아주는 게 좋고, 뭐 늑대가 뜨지는 않았네요, 좀 전에 선택지에서. 또 여기서도 30웨이브에 또 늑대가 나올 수도 있어서 굳이 뭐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충 콤보수 보면 13콤보 10 뭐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보통 마마를 뽑으니까 초반에 우리가 좀 편안하게 가는데 지금은 마마 없이 가는 거라 데미지가 조금 밀릴 수 있죠. 그래서 조금 무리해서라도 빨리 뽑아줄긴 할 겁니다. 40마리가 넘어가는 상황이다 이러면 좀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끌 치고 갑니다. 마마 있으면 이렇게까지 안 가는데 지금 없어서 여기서부터는 아토 재료들은 좀 남기면서 가야겠구먼. 그래서 닌자 한 마리 빠르게 뽑아주고, 자, 신의 돌 저거 되기 전에 역시나 세 마리 넣고 세 마리 세 마리 넣고 아토 재료 저거 들어가야 되죠. 악병 넣어야 돼. 악병 하나, 자, 불멸아토까지 나왔기 때문에 나머지 악병 하나만 더 나오면은 오케이, 요러면은 셋셋셋 해가지고 준비는 끝났고, 이제 아토를 풀 필드로 한번 맹글어 보입시다. 양법사 같은 경우는 한 마리 한 마리가 지네들끼리도 버프를 줘가지고 좀 더 궁극기를 자주 사용하는 그게 돼서 이제 이 메인들의 궁극기를 빨리 쓰게끔 도와줬는데, 아토 같은 경우는 아토끼리의 궁극기 쿨 타임을 줄여주지를 못해요. 그래서 오로지 닌자한테만 들어가는데, 그것도 심지어 최대 궁극기 쿨 타임에서 줄어드는 게 아니고 현재 남은 쿨 타임에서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효과도 냥법사에 비해서 좀 미미합니다. 그래서 과연 무한궁극기를 쓸 수 있을까 좀 싶긴 한데 한번 해봐야지 뭐. 이게 되면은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던 뭐 로켓츄도 무한궁극기가 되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좀 체크해보려고 해요. 오늘 닌자만 볼 게 아닙니다. 될 것 같은데? 로켓츄 정도까지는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50웨이브부터 아토각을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50에 좋고, 골드 좀 왕창 써도 되겠다. 한번 가볼까. 자, 재료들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아, 근데 재료가 많이 들어가지고 이게 될진 모르겠다. 자, 역시 위에는 중탄을 해줄 거고요. 저는 스턴도 뺄 겁니다. 양법사 좋다. 자, 일단은 중간 점검. 뭐 썩! 네, 뭐 이렇게 쓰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공속도 지금 뭐 풀공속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뭐 좀 거시기하긴 해요. 됐다. 이제 양꾼만 두 마리 뜨면은 될 것 같은데? 나머지는 다 준비돼 있거든요. 제발 양꾼만. 그렇지. 야, 70 전에 그래도 보긴 보겠다. 그렇지. 일단 업글 쳐주고 16업. 여기서 바로바로 바로바로 나머지 한 마리까지 가자. 이씨. 오케이, 됐어. 와우, 완벽합니다. 늑대 저기 뭐 빼버리고. 자, 과연 아또 굉장히 많이 저거 해주고 있는데 뭐 무한궁극기까지는 안 되는 것 같죠? <laughs> 아이씨, 이게 맞나? 아, 이게 잠깐 궁극기를 쓰는 건지 안 쓰는 건지 모르겠어. 와우, 썸네일 지렸고, 와, 미치긴 했다. 자, 쿨 타임 차는 거 한번 봐요. 아, 뒤에까지 애가 못 온다. 근데 왜 못 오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충격 로보 뒤로 좀 빼니까 그래도 오나? 네, 좀 옵니다. 와, 근데 궁극기 차는 게 어마어마하긴 한데 얘가 뭐 드래곤처럼 두두두두두 해가지고 좀 오랫동안 발동되고 있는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 네, 궁극기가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가지고 닌자로는 그걸 못 보겠네. <laughs> 보고 싶은 게 계속 궁극기를 쓰고 있는 형태는 말이 안 되는구나. 공속도 지금 풀공속이 각각 근접하죠? 7.8이면 거진 풀공속이거든요? 야야야. 와, 방금 봤어? 저거지, 저거지! <laughs> 저거지! 그리고 지금 양술사랑 보호막 로봇 보스 너무 적절하게 잘 떴고. 네, 역시 30초 컷이. 야, 신모드 30초 컷 바로 해버리는. 기가 막혔다. 오케이. <laughs> 멋있어. 아토 풀로 저렇게 돼 있으니까 너무 멋있어. 자, 이번에 로켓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장 좀 또 좋아하는 닌자 불멸을 안 간 유저분들은 유일한 좀 쓸만한 물리딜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로켓츄인데, 보스 억까만 아니면은 될 것 같은데, 근데 로켓츄 한 마리로 가본 적은 단 한 번도 없는데 이거 될라나 한 마리로?
아직도
제발 제발, 아하, 제발. 오케이.
까불고 있네.
턱. 그렇지. 한 번에.
응, 안 줘.
아흠, 어림없네. 아, 진짜 종류별로 다 떴다. 이건 팔아서라도. 그렇지. 요번엔 성공하겠죠? 그렇지, 됐어. 한 번도 로켓츄의 쿨타임이 몇 초인지를 생각하면서 재본 적은 또 없네. 몇 초일까? 편집하고 있는 나야 힘내. <laughs> 자, 여기서 넣고 한번 갔다가, oh shit.
아직도 까불고 있네.
Wow shit. 아, 일단 아토 한 마리는 있어야겠구나. 로켓츄가 한 마리라 아토 불멸이 좀 늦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빠르게.
아직도 까불고 있네. 일 좀 더 하고 오지.
아, 5마리째야? 잠깐만. 아, 제발 제발. 40초 남았는데? 그렇지. 다 들어가 있구나. 오케이. 아, 늦는 줄? 쓸데없이 골드를 좀 썼네. 괜찮아요. 아, 나 세셋 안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 저게 시간 안에 안 들어가면 다시 신의 돌로 못 넣거든요. 그래서 죽기 전에 넣었어야 해가지고 좀 급하게 한다고 시급할 뻔했죠?
아직도 까불고 있네.
근데 아토 불멸이 될지가 그게 모르겠다. 와, 42분인데 벌써 힘든데?
미쳤네 정말.
와, 로켓추라 데미지가 좀 불안불안하긴 하다. 불멸 아토라도 좀 빨리 떠주면 좋은데 너무 늦게 나왔어. 와, 당장에 로켓추 하나로는 안 되겠다. 60도 이거 안 돼 보이는데?
어깨다리를 상실해.
일단은 요 상태로 갈까요? 골드가 여기서 더 쓰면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워머신 남겨놓긴 했거든요? 요거 안 되면은 로켓추 한 마리 더 가야 된다. 자, 70 들어와봐라. 반감은 뭐 엄청나. 근데 아토가 지금 불멸이 안 나오고 있는 게 제법 큰 것 같아서. 오, 데미지 나오는데? 뭐지? 궁극기는 무한인가?
아직까지 무한까지는 아닌데 무한 근접한디? 아따, 근데 야마나! 와, 이대로 두 마리 못 채우고 들어가면 좀 억울한데? 근데 어차피 다 채워야 되나? <laughs> 아니, 그것이 낭만이긴 한데 어차피 끝에 닿지도 않는 거고. 오케이, 됐어. 그것이 낭만이니까. 오케이, 좋았어. 야, 기깔난다. 예? 딱 이 아토 풀로 갔다가잉 80웨이브 도달했고 업그레이드까지 24업 깔끔하고 웜이라서 상관없고. 자, 이거 잡을지. 로켓츄 단 한 마리, 신모드 우주 최초 클리어가 풀공격 나오고 있는 상태고, 살짝 앞으로 가면서 지금 모든 아토들이 일을 하고 있지만 역시나 이 끄트머리 3개는 로켓츄한테 영향을 끼치지 못하지만, 야, 로켓츄가 24초 남기고 컷! 미쳤습니다. 야, 아니 불멸아토가 없었는데도 이 정도면은 얼마나 센 거야? 아, 이거 불멸아토 있었으면 미쳤겠는데? 뭐야, 투척병 어디 갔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데미지는 어쨌거나 이제 두 마리니까 잘 나올 건데, 그죠? 아토가 문제지 뭐. 아토가 불멸 아토가 나오냐 안 나오냐. 아니, 그나저나 여전히 불멸 아토는 감감무소식이네. 아니, 요쯤 되면 나올 법도 한데. 오, 드디어 나왔다. 불멸 아토 나왔어. 예이, 역시 70웨이브는 뭐 너무 잘 잡는다. 90만 골드인 상태로. 아, 근데 업글이 잘 안 돼 있어서 지금 또 일단 여기까지 소환하고 업글을 좀 땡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20억. 여기서 그냥 세 마리 바로. Yes! 위치 바꿔주고 좋아. 됐다 됐다. 궁극기는 지금 가만히 있어봐. 얘 한번 빼봐봐. 궁극기 무한으로 쓰나. 두 마리일 때는 무한인 것 같은데, 아, 조금 찔끔 안 쓰고 있는 텀이 있긴 하네. 80웨이브 도달했고요. 둘이 같이 쓰면 아하, 정말 피할 수가 없고. 얘들아, 어떻게든 어떻게든 한 대 해쳐 보여. 아니, 끝에 왜 맨날 80웨이브 마지막에는 뭐? 어제 매지션이 뜨더니만은 그냥 염병을 한다. 아따, 근데 골드랭에 비해서 엄청 빨리 잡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지난 양법사 풀필드에 이어서 오늘은 아토 풀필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그래도 로켓츄만큼은 그 무한궁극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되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요마!